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쿠입니다. 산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죠. 진 강습, 진 활강 강습, 어, 요 두 가지를 일단 영상을 촬영을 할 거고요. 어, 일단 오늘은 커세어로, 커세어 키보드 먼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 다음번에는 이제 레이저 키보드를 올리도록 하고, 일단 가장 전제 조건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오른쪽에 배너 보이죠? 배너 보시면은 최적화 배너가 보이시는데 이 최적화 세팅을 받았어요. 저는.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이 배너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적화 세팅을 받아놓은 상태고, 그래서 누구보다 컴퓨터 반응 속도가 빠른 상태라고 스스로 자부할 수 있는 상태고요. 컴퓨터 스펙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지금 보면은 라퍼스란 사람이 별로 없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프레임 값이 백 이상이 나오죠. 사람이 많아도 최소 육십 이상 나옵니다. 프레임 값이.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서 따라 했는데 안 된다 하면은 아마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는 최적화를 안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키보드의 반응 속도가 저보다 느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개인적으로 최적화 세팅 받는 걸 추천합니다. 누구한테? 우리 광고주님한테. 이쪽 배너 쪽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자세한 거는 홈페이지에서 최적화 점 컴을 쳐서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배너에 나와 있는 저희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자, 강습 매크로, 진 강습 세팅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강습이죠. 활강은 우리가 수동으로 하고 그 상태에서 강습 스킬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매크로. 자, 새로운 명령 그리고 매크로 들어갈게요. 이름은 물론 <clears throat> 강습으로 설정을 해주고요. 키는 뭐 편한 대로 설정하시면 되겠죠. 키는 편한 대로 설정하면 되고, 녹화 먼저 합시다. 녹화 누르고 상승, 상승, 강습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키를 여기를 누르면은 키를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최적화, 최적화 되어 있는 기준으로는 굉장히 간단해요. 모든 지연값을 다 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 두 개는 삭제해주고요. 삭제해주는 이유가 지금 여기를 보면은 키를 눌렀다가 뗐다, 눌렀다가 뗐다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강습 스킬 발동이 있는데 이거는 눌렀다가 뗐다 할 필요 없이 키 입력으로, 이거는 키 입력으로 해주는 게 제일 간편합니다. 자, 상승 눌렀다가 뗐다, 상승 눌렀다가 뗐다, 그리고 강습 발동. 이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키를 누르면은 이게 누름과 해제가 있고 키 입력이 있는데 강습 스킬 발동은 그냥 키 입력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지연값은 굉장히 간단해요. 다 일이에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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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저처럼 일로 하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키보드가 받아들이는 반응속도, 컴퓨터가 받아들이는 반응속도, 이 부분에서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최적화를 안 받았다면 일이 아니라 오로 설정하는 걸 추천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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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래도 이게 좀 느리다 그러면 그냥 최적화 받는 게 낫습니다. 자, 매크로 설정을 해놨고 일반, 여기는 딱히 건드릴 거 없어요. 그리고 고급, 여기서 이제 원본키 출력은 누르면 안 됩니다. 활성화시키면 안 돼요. 저거는 눌린 상태에서 지속 반복, 상수값은 일로. 왜냐면은 얘는 활강은 내가 수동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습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파바바바박 하면서 거리가 나왔을 때 바로 강습 스킬이 나갈 수 있도록 설정하는 거기 때문이죠. 자, 간단하게 저는 일단 delete, 저는 delete 키를 그 강습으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자, 한번 봅시다. 거리를 멀리 띄워볼게요. 그냥 멀리 있는 걸 찍을게요. 오십 미터죠. 강, 활강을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거리가 나오자마자 바로 강습이 나가죠. 자, 일단 강습 스킬은 쿨이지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강습 스킬, 활강, 강습 스킬을 누르고 있으면 파바바바박 하고 발동되는 속도가 여태까지 제가 올렸던 영상이랑 비교했을 때 확연히 빠르죠? 누가 봐도 이거는 강습 도중에, 활강 도중에 바로 강습이 나갈 것 같은 그런 퀄리티예요. 네, 요렇게 하면은 바로 나갑니다. 삼십오 미터 거리가 나오면 바로 발동이 되고, 자, 이십 초 남았네요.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이십 초 남았을 때 한 바퀴 삥 돌아서 가볼게요. 거리가 나오면 바로 나가죠. 삼십오 미터 뜨자마자 바로 나가죠. 이게 여태까지의 강습 매크로 중에 가장 반응 속도가 빠른 기본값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최적화 설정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오로 잡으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하지만 최적화가 우리 걸로 되어 있다. 우리 광고주님 걸로 최적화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지연값은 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원하는 거, 활강과 강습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활강까지 오토로 해주세요, 매크로로 해주세요 문의가 많은데 갑시다. 활강 플러스 강습으로 저는 이름 이렇게 지어요.
<clears throat> 매크로 그리고 녹화할게요. 스페이스, 스페이스, 상승, 상승, 강습 요런 식으로 가고 녹화 종료하고, 얘도 굉장히 매크로가 길기 때문에 옆에 있는 확대키를 눌러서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첫 부분은 거의 비슷해요. 팔십, 삼백, 팔십. 그리고 여기부터 조금 옛날이랑 틀린데 여기는 일단은 사십으로 들어갑니다. 사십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강습 스킬을 누르는 거죠. 아니, 상승을 누르는 거죠. 수직 상승은 오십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상승을 한번 누르고서 재입력할 때까지 다시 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승까지 오십 이렇게 하고 다시 강습을, 강습 누르기 전까지 텀은 일로 해놓고, 그리고 항상 말하죠. 마지막에 강습 스킬이 입력하는 거는 눌렀다 뗐다 할 필요 없어요. 마지막에 두 개는 그냥 지우고, 아까도 봤듯이 이거를 누름이 아니라 강습 스킬을 입력으로, 그러니까 강습 발동으로 하는 거예요. 키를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가 아니고 입력으로 마지막은. 자, 이러면은 스페이스 눌렀다가 뗐다가, 그리고 시간 지연 있고 스페이스 눌렀다가 뗐다가, 그 다음에 지연 조금 있고 상승 눌렀다가 뗐다가, 다시 지연 아주 조금 있고 상승 눌렀다가 뗐다가, 그 다음에 아주 작은 지연 다음에 강습 발동, 요런 식으로 매크로를 짜면 되고요. 순서는 팔십, 삼백, 팔십, 사십, 오십, 일, 오십, 일, 그리고 발동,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최적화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그냥 최적화하는 게 좋아. 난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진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잘 됩니다도 많고, 어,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도 많고, 그에 반해서 어, 저는 발동이 안 돼요, 저는 그냥 점프 점프만 하고 있어요, 이런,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리기 때문에 간편, 그냥 속편하게 최적화 받는 게 제일 낫긴 해요. 자, 최적화하면서 산쿠 방송을 보고 왔어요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산쿠랑 똑같은 세팅 해주세요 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면 십이 번 지연값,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십이 번 지연값을 십 정도로 입력을 하세요. 그리고 십육 번 지연값을 십 정도로 입력을 하고, 그리고 팔 번 지연값, 요거를, 요거를 수정해야 돼요. 요거를 고-, 요거를 보-, 영상 보시는 분이 자신의 스타일에 마-, 자신의 컴퓨터 스펙에 맞게 십 단위로 수정해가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어, 오십, 십, 오십, 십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만 십 단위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팔 번 지연값만. 대부분 팔 번 지연값 때문에 안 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일단 저는 최적화가 제일 빠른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면 되고요. 자, 저는 항상 이거 전진키로 하죠. 전진키로 하고 도핑을 하도록 하고요.
자, 살짝 눌러서 전진키를 살짝 눌러서 발동! 바로 나가죠. 보면은 날개를 펼치자마자 바로 강습 스킬이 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활강 플러스 강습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활강 플러스 강습 같은 경우에는 일반도 건드릴 필요 없고 고급도 딱히 건드릴 필요 없어요. 이거는 반복 실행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전에 그 지금의 진 강습 전 영상, 지금 댓글이 한창 많이, 많이 달리고 있는 영상이죠. 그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매크로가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지속 반복을 설정해 놓으면 안 되고 한번 가볍게 눌러서 발동이 되도록, 반복 누를 때 그냥 반복 없음으로 이렇게 설정을 꼭 해놔야 됩니다. 이거 지속 발동해 놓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왜냐면 누르고 있는 동안에 이 매크로가 끝나기도 전에 매크로 처음이 다시 실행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게 따라락 입력이 돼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이런 식으로 십칠까지 가기도 전에 다시 일로 도돌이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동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고급에서는 그냥 단순 한 번만 반복되는 걸로 설정을 하면 되고요. 설명하는 동안에 쿨이 다시 찼네요. 한번 이번에 달려가면서 해볼게요. 달려가면서 매크로가 가끔 꼬이기도 합니다. 달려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가죠. 자, 달려가면서 한 번 더 눌러볼게요. 강습 잘 나가죠. 강습 잘 나가고, 강습 잘 나가고요. 강습 잘 나가고, 일단 가속이 잘 발동이 되면은 강습은 무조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간혹 가다가 매크로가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 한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 씹힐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바로 계속 연타하는 거 아닙니다. 이 키를 바로 계속 연타하면 안 돼요. 매크로가 씹힌 상황에서는 바로 다시 연타해버리면 계속 매크로가 씹히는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한번 눌렀는데 매크로가 씹혔다. 어? 그러면은 일, 이 초 정도 있다가 일, 이 초 정도 시간을 들였다가 그 다음에 하셔야 돼요. 아니면 무기를 열었다가 접었다가 한다, 한 다음에 하는 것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일 초 정도 텀을 두고 해야 됩니다. 만약에 매크로가 씹혔다면은 바로 계속 어 매크로 안, 어 발동 안 됐어. 다시 하고서 바로 누르면 안 돼요. 자, 강습 쿨이 또 찼네요. 뒤로 가면서 하는 것도 잘 발동이 됩니다. 앞뒤 좌우 뒤로 가면서 백스텝 밟으면서 하는 것도 잘 발동이 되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설정하면 되고요. 어, 이 강습 스킬, 활강 플러스 강습 스킬을 어떨 때 활용하면 좋나요? 라는 문의도 가끔 오기는 해요. 어떨 때 사용하냐? 예를 들어서 강습 스킬이 여러분 다 디버프나 아니면은 기절, 넘어짐, 씨씨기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파동, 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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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렬, 단제, 격파, 공명 하고서 찝기 두 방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다시 뒤로 빠지면서 강습 발동. <clears throat> 특히 일 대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씨씨기를 한 번 더 넣을 수 있다 이거죠. 때리고 나서 상대의 씨씨기 넘어짐이나 기절이 풀리기 전에 바로 뒤돌아서 발동을 시키면은 한 번 더 넘어뜨리거나 봉쇄를 넣거나 침묵을 넣거나 아니면은 데미지를 넣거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쿨이 지금 쿨타임이 어, 찼네요. 자, 단제, 선벌, 유성 대결, 평캔, 관통. 넘어졌죠? 그럼 뒤로 빠지면서 바로 강습. 이렇게 하면은 타이밍만 잘 맞추면 상대가 일어나기 전에 강습을 한 번 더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커세어 키보드 진 강습과 진 활강 플러스 강습 스킬 이렇게 매크로를 짜보도록 했고요. 요렇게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매크로. 이게 일반 강습, 일반 강습 매크로고, 이렇게 지연값을 일로 준 상태에서 보급에서는 눌린 상태에서 지속 반복 상수값 일로 입력하면 되고, 그리고 활강 플러스 강습은 지연값이 팔십, 삼백팔십, 사십, 오십, 일, 오십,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매크로가 길기 때문에 절대로 지속 반복을 설정해 놓으면 안 되고 한 번 눌렀을 때 발동되는 걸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진 강습 커세어 키보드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레이저 키보드 진 강습으로 뵐게요. 안녕, 산바.